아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토요일 저녁입니다. 어, 노리는 풀어놓지 않고 단웅이하고 순돌이만 풀어놨습니다. 순돌아 올라와라. 예, 노리가 아, 조금씩 어, 배가 부르, 불고 있습니다. 예, 배가 불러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좀 더 있다가 따로따로 풀어놔도 되는데, 어, 좀 어쨌든 저 녀석한테 어, 무리하게 녀석들하고 어울리다 보면은, 예, 무리하게 또 특히 순돌이가 격하니까, 음, 그래서 순돌이하고 단웅이만 이렇게 좀 돌아다니게 하고 노리는 따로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순돌아 이리 와봐. 이리 와! <laughs> 기돌려 노리. 어우, 바람도 불고 시원합니다. 오늘은 비 소식이 없는데 뭐 비가 좀 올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어우, 시원하다. 껌둥아, 시원하지? 이리 와, 순돌아. 단웅아, 너 저쪽에서 불 봤는데 또 와? 어? 이리 와. 단웅아, 이리 와. 같이 안 풀어놔도 혼자 저렇게 들고 뛰고 저러니? 왜 그래? 어? 우리 꼴통을 넣어 놓겠습니다. 순돌아, 들어가.
순돌이를 먼저 안 풀어놓으면은 뭐라고 막 뭐라 합니다. 깨끼거리고. 그래서 좀 돌아다니게 하고 넣어놓으면 괜찮아요. 아유, 뭐 이렇게 어차피 들고 뛰는 거, 아유, 풀어놓자 그래. 아유, 모르겠다. <laughs> 둘이 잘 어울리니까. <coughs> 제가 그 너무 걱정을 하면 안 되는데, 아유, 제가 그 아픈 과거, <laughs> 아픈 그런 기억이 있어요. 어, 개가 그 임신되면 암컷이, 음, 실패한 적이 한 몇 번 있어갖고, 한두 번 정도 있어갖고, 최대한 좀 안전하게 하려고 그랬는데, 어, 야생 동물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되지만은, 어쨌든 뭐, 어, 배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어요. 한 달, 한 이틀, 삼 일 됐나? 한 달 정도, 예, 그 정도 됐을 거예요. 배가 조금 불렀는데, 야생 동물로 비유를 하면 안 되는데, 야생 동물 같은 경우는 임신을 하면은 어디든 돌아다니잖아. 뭐 그래도 크게, 어, 문제 없이 새끼들 잘 낳는데, 집에서 기르는 개다 보니까 인간하고 같이 사람하고 접하다 보니까 보호 차원에서, 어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 이렇게, 어, 예민하게 좀 하는, 어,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건데, 너무 그럴 필요는 없다고 봐요. 어떻게 보면은. 자, 보세요. 노을이 배가 조금 불렀죠? 언제 작아서 배가 불렀는지 안 불렀는지 잘 모르겠죠. 그래도 저는, 어, 여기서 가까이서 보면은 조금 배가 불렀다는 거를, 예, 느낄 수가 있어요. 들어가, 들어가. 참 잘 놀아. 야, 돌아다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너무 무리하게 그러지 마.
자, 이리 와라. 들어가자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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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안 되겠다. 너무 무리하면 안 돼. 들어가. 또, 또, 들어가. 예, 마치겠습니다.